되는데 거기에서 원은 중심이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빙산의 일각 문제. 중심을 찾아라. 그래서 반지름을 연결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이게 원의 일부분이잖아. 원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어딘가 있다. 뭐가 중심이 이렇게 하고 중심을 잡아주는 거지. 반지름을 물어봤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반지름을 구하는 거니까 어딘가 중심이 있지 않냐 해서 중심을 잡는 거죠. 그래서 어딘가 있을 중심 잡으시고요. 얘가 원의 일부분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상상하고 반지름을 그릴 때 이왕이면 직각삼각형 그리는 거죠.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러면 또 우리가 말하는 현 요거 나오거든. 이렇게 해서 나오니까 이용하면 되겠지. 그래서 선을 잘 그리시면 돼요. 선만 그리면 끝이야. 그러니까 지우개랑 연필이 필요한 거지. 시험 볼 때 볼펜으로 하는 사람 있더라? 원본 훼손 안 됩니다. 연필로 살짝 해봤다가 다시 살짝 지우고, 아, 이 방향이 아니구나. 그럼 다시 또 연필로 해주시면 더 도움이 돼. 모의고사 볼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반지름 물어봤으니까 이게 뭐야? X고 또 이게
8, 아, x 마이너스
그럼 피타고라스 쓸 수 있으니까요. 식만 세우면은 x제곱은 x마 4의 제곱 더하기 8제곱이야. 이게 답이 몇 번이 나오죠? 이거 풀면? 네, 5번에 10입니다.